할렐루야. 삶으로 드리는 1000번째 722번째 계시록 62강 새 하늘과 새 땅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예수님의 설명이 마태복음 24장 35절에 나와 있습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천지가 없어진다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한 말은 없어지지 아니한다. 내가 한 말대로 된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이 계시록 21장 1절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지고 나니까 계시록 21장 2절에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다 그 말입니다. 만들어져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만들어진 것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자, 계시록 21장 3절에 보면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장막, 이것이 곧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곳은 어떤 곳일까? 계시록 21장 4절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땅 살면서 사망이 있고 애통하고 곡하고 아프고 이러한 것들이 고통스럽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들이 다시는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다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처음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진다라고 얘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제 부활체로 바뀐 부활한 성도들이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그곳은 지금 죽은 영혼들이 가 있고 주님이 계신 천국이 아니고 주님이 새로 만들어주신 오염되지 않은 또 다른 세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곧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입니다.
자, 여기에 대한 설교 도면이 21장 10절 이하에 쭉 기록이 됩니다. 그런데 10절 한 절만 보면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그랬습니다. 요한은 높은 산에 올라가서 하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영원히 함께 산다는 겁니다. 누구와 함께요? 주님과 함께, 또 우리와 함께, 우리 믿는 자들과 함께 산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의 마지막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고, 믿지 않는 자들의 마지막은 지난 시간에 불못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성경에는 두 부류밖에 없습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오른편과 왼편, 양과 염소, 이렇게 두 부류로 갈라놓고 있습니다. 오른편에 쓰여지는 단어가 천국, 낙원, 셋째 하늘, 마지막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입니다. 불신자에게 있어서 마지막에 표현이 되는 것은 지옥, 음부, 불못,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육과 영이 분리가 될 때에 우리가 있는 곳보다 더 좋은 곳으로 가는 것이 확실해졌습니다. 주님이 계신 3층천 하늘에 가서 위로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수고한 모든 수고를 위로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그곳에 가면 수고 안 해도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주님과 함께 만나고 주님과 함께 거하고 있다고 하는 것 사실만으로도 우리가 얼마나 좋은지 행복해 해야 할 것입니다. 영들이 똑같은 영들이지만 믿는 자들의 영과 믿지 않는 자들의 영은 영원히 완전히 갈라집니다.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이 엄청난 축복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 땅 사는 것이 점 하나 찍는 것에 불과합니다. 잘 많이 오래 살아야 100년인데 100년 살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 천국에서 영원한 세계에서 보면 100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점에 불과합니다. 그 점에 불과한 세상을 우리는 아웅다웅 싸우며 울며 불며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그 100년도 안 되는 세상을 살면서 싸우고 살 것이 아니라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죽고 난 이후에 어떻게 될까 이것을 궁금해합니다. 이에 대한 해답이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분명하게 천국, 낙원, 셋째 하늘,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예비되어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음부, 지옥, 불못 이런 고통의 세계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장례식장에 가서 울고 불고 하는 거 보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비둬야 돼요. 안 믿는 사람이라면 내비둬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위로해 줄 방법이 없어요. 굳이 위로를 한다고 하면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꼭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다가 떠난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위로해 줘야 됩니까? 쉽게 할 수 있죠. 그거는 수고 안 해도 되고 안 싸워도 되고 신경 안 써도 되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편안하게 안식하게 될 것이니까 행복하다고, 행복한 상태에 있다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땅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지 떠난 사람은 더 행복하다고 얘기해 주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믿고 사는 것이 힘이 드십니까? 이 땅에 사는 것이 힘이 드십니까? 오늘 우리가 이 힘들고 어렵다고 느껴지는 것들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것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우리는 소망 중에 참고 견딜 수 있을 것입니다. 군대에 갔다 온 남자들은 훈련소 시절이 고달프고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대할 때까지 훈련받으라고 하면 참 고통스럽겠지만 한정된 기간 동안만 훈련받고 자대 배치받으면 그런 지옥 훈련으로부터 그래도 벗어나게 되니까 조금만 참고 견디면 된다고 하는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조금만 참고 견디면 더 좋은 세계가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소망 가운데 품고 사랑하며 인내하며 그렇게 위로하며 서로 배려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소망을 둔 사람은 저렇게 다르구나 하는 것을 많은 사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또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생명 살리는 사역이 더 급하고 또 더 많이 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긴박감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하늘에 불러가는 어떤 사람이 올라갈지 모르지만 내가 전도하려고 하는 사람이 전도하기 전에 세상을 먼저 떠나버리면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방법이 없습니다. 세상 뜨기 전에 우리가 전도해야 될 사람에게 꼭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예수님 영접시키고, 그리고 천국 가라고 권면해야 할 것입니다. 시간을 다투어야 될 문제입니다. 응급실에 가면 의사들이 시간을 다투며 환자를 돌보고 있습니다. 그에 비하면 우리는 너무 느긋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심정으로, 불꽃 같은 심정으로, 우리가 불타는 심정으로, 애끓는 심정으로 전도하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예비해 놓고 그것이 완성이 되면 우리를 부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주님의 날이 임하기 전에 믿지 않는 형제 자매들을 주 앞으로 인도해 낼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애끓는 심정을 알게 해 주시고, 그 심정 가지고, 예수의 심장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서 생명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